안녕하세요.
먹었군요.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피코 터닝메카드의 공작새입니다. 여기 피코 카드를 뽑아서 타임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옆모습은 이렇고요. 앞모습은 이렇고요. 뒷모습은 이래요. 어때요? 맞지요? 그러면 피코의 기술 하나 얻었어요. 테일 슬랩이라는데 너무 멋질 것 같아요. 보니까 날개를 흔들고 있죠, 피코가. 먼저 자동차로 변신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끝! 어때요? 맞죠? 그러면 이제 피코로 악당들 물질로 가볼까요? 슝슝슝슝 피코 슝! <laughs> 얘도 저 앞에 댄디 앰뷸런스 X가 있거든요. 그런데 댄디 앰뷸런스 미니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는데 팔이 부서가, 팔이 부서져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 고치는 건